로마서 7장 이 부분은 시작할 때 보면 결혼하면 이 한 남자가 한 여자하고 결혼하게 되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그러니까 이 땅 위에서 결혼하니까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은 제가 어떤 여자에게, 그리고 이 여자는 남자에게 이제 결혼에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결혼이 그냥 풀어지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한 사람이 죽어버리면 끝납니다. 내가 죽어버리면 더 이상 나는 죽었으니까 이 여인에게 내 아내로서의 그 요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내도 한 사람이 죽어버리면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그 예를 들어가지고 이 죄와 율법 사이의 문제를 설명을 합니다. 이게 로마서 7장, 우리 좀 방금 읽을 때 조금 여기 무슨 알 것 같기도 하고 좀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좀 복잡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죄를 규정하니까. 그런데 율법이 죄를 가르쳐줍니다. 아, 당신이 그렇게 한 거는 이 율법을 어긴 것이 되어서 죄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죄를 지으면 그 죄의 값을 당하는데 그거는 죽는 겁니다. 그 사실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죄가 죄되게 하기 위해서는 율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죄가 죄되게 하니까 이 율법은 죄 짓는 사람에게 굉장히 어려움을 주는 거니까 이 율법이 나쁜 거냐? 그건 그렇지 않아요. 율법은 중성입니다. 중립입니다. 율법 자체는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다만 이 율법을 가지고 죄를 범하는 사람은 율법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이 그 사람을 죽이는 건 아니죠. 이게 지금 로마서 7장의 설명인데 앞으로 몇 장을 넘겨보십시오. 자, 앞으로 넘어갑니다. 앞으로 넘어가 3장 243쪽입니다. 앞으로 한 두세 장 넘어가면 로마서 3장 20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똑바로 읽는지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의 행위로 아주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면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이 완벽한 행위를 가지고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은 실제로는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 이 율법 때문에 죄를 알게 되고 그 죄 때문에 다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결과적으로 볼 때 이 율법의 기능은 사람을 구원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아니고 다만 율법으로는 어떻게 한다고요? 죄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율법의 기능이 죄를 보여주고 죄를 깨닫게 하고 네가 죄 짓구나 하는 것을 지적하는 그런 기능을 갖게 됐을 뿐이지 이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또 한 장 뒤로 넘어가시면 4장 15절 보시면 4장 15절 로마서 4장 15절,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합니다 지금. 로마서 4장 15절 제가 읽어볼게요. 또 우리 목사가 정확하게 읽는지 보세요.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저는 율법이 참 좋은 건 줄 알았는데, 그죠? 우리는 이 십계명이 참 좋은 것이고 십계명뿐 아니라 다른 십계명의 확대 버전이 되는 그 율법들이 참 다 선하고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율법이 사람 잡네. 이거 완전히 율법이 사람 잡습니다. 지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는데 율법이 죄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이 그 율법 때문에 우리를 향하여 진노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자, 그 밑에 25절 볼까요? 방금 15절 읽었고 25절 밑에 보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자, 이제 이 율법 문제를 이제 예수님이 푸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이 아무도 풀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율법을 풀어주러 내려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가지고 사람 가운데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많은 이름 엘로힘, 예호바 막 많은 이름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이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갖고 오십니다. 임마누엘, 사람들과 함께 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많은 이름 가운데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이 이름은 사람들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에요. 이 예수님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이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사람들 사이에 오신 거예요. 원래 하나님이 사람들 사이에 오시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사람들 가운데 사이에 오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율법이 있는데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다른 말로 하면 거룩하심인데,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딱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다 한 방에 그냥 다 죽습니다. 한순간에 그냥 우리는 심판받습니다. 완전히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사람의 껍데기를 딱 입고, 인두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사람 껍데기를 딱 입고 사람 모양으로 사람들 가운데 싹 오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알아보고, 대부분의 사람은 이분이 하나님인지도 몰라요. 왜? 사람 모양으로 싹 오셨으니까. 그래서 그분 이름이 뭐라고요? 임마누엘이에요. 사람들이 하나님이신데 사람들 가운데 오신 하나님. 우리 이 임마누엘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만나도 우리가 안 죽어요. 왜냐하면 이분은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의 얼굴을 다 내려놓으시고 사람의 죄인의 모양으로, 우리하고 똑같은 죄인의 모양으로 오셨으니까 우리가 봐도 괜찮아, 안 죽어요. 옛날에 모세나 엘리야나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종들도 하나님이 씩 지나가는 거 한번 보고 탁 막 졸대 그러잖아요. 보여주시지도 않는데 하나님 한번 보고 싶습니다 하니까 너 나 보면 큰일 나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그래, 내가 니한테 살짝 지나갈 테니까 봐라. 휙 소리로 지나가는데 그거 보고 막 죄인이니까, 죄인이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 하나님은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딱 우리 가운데 오시니까 봐도 예수님 만져도 괜찮아, 안 죽어. 하나님 예수님께 막 치대기도 하고, 요한 사도 같은 사람은 예수님 막 이 다리 베고 막 누워가지고 자고 막 그래도 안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은 임마누엘이시니까. 하나님이신데 사람들을 살리시려고, 우리를 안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셨으니까 우리 죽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됩니다. 자기가 사람의 얼굴을 가지고 죄인의 모습을 갖고 와가지고 대신 내줘요. 자기 생명을 내주고 죽어요. 내어줌의 형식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셨느니라. 그래서 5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이 사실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됐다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게 쭉 넘어가서 이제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로마서 7장의 설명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늘 공부하고 있는 내용을 다시 돌아와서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방금 읽은 내용들을 연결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내용은 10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계명 10가지, 이걸 막 설명하고 확장하면 이게 커져가지고 나중에 하나님의 율법이 되는데, 그걸 구약의 이 서기관들과 율법사들이 정리한 게 613조 정도 됩니다. 613가지. 그 율법을, 그거는 어떤 것은 그들이 종교적인 그런 의례를 규정한 법도 있고, 또 어떤 규정은 그들의 시민법, 사회법을 규정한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그들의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이렇게 규정을 하고 그 마음의 표현들을 지적하는 그런 율법도 있어요. 그런데 이 율법들을 갖다가 다 지켜야 돼요. 하나만 안 지키면 전부 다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613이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지켜낼 재간이 없어요. 인간들 가운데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아예 처음부터 부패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이 너무너무 좋고 귀한 목표가 되지만 아무도 이 목표를 이룬 사람이 아무도 없다니까요. 여기 저도 그렇고 여러분 우리도 다 마찬가지예요. 자, 이걸 우리가 잘 이해해 보기 위해서 방금 우리가 가진 이 syllabus, 이거 뭐죠? 유인물을 한번 읽어봅니다. 자, 앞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만들려고 이렇게 막 쓴 건데 한번 노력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십시오. 자, 이거 옛날에 제가 목사님들 양육할 때 신학교에서 가르치던 그런 내용들을 요약한 내용이에요. 제가 여러분 그 국립대학교에서 8년간 그 교수로 일한 적도 있어요. 여러분 옆에 서 있는 이 목사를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제가 그때 가르치던 방법대로 지금 정리를 조금 한 건데 아주 이렇게 편하게 쉽게 정리를 자 봅니다. 구약 율법을 이해하기 위해서 율법이라는 것의 개념을 신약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확대해 보면, 율법이라는 것을 개념을 크게 키워보면